유퀴즈의 퀴즈 문제 어디까지 풀어봤나요? 당신은 백만 원의 상금을 탈 수 있었을까요? 오늘의 유퀴즈 문제 시작합니다. 유퀴즈 그리고 아이퀴즈.
이것은 두 가지 일의 갈래가 구별되는 지점을 뜻하는 말로 일을 진행할 방향을 잃었을 때 이것을 못 잡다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갈피입니다. 갈피는 겹치거나 포갠 물건 하나하나의 사이를 이르는 말인데 책의 각쪽 사이를 책갈피라고 하는 것이 갈피의 대표적인 용례입니다. 순서대로 묶어둔 책이나 문서의 끈이 풀려 낱장으로 흩어져 쪽수가 뒤바뀌면 그 책은 갈피를 잡을 수 없게 되며 갈피를 잡으려면 일일이 쪽수를 맞춰 다시 묶어야 합니다. 이처럼 면적으로 뒤섞여 있는 상태가 갈피를 잡을 수 없는 상태이며 한 군데서 갈려나온 낱낱의 줄이나 줄기 따위를 세는 단위를 일컬어 가닥이라고 합니다. 엉킨 실타래처럼 그 낱낱의 줄을 풀 수 없을 때 가닥을 잡을 수 없다고 하는데 선적으로 어지럽게 엉켜있는 상태를 가닥을 잡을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편 우리가 흔히 쓰는 책갈피 사이에 단풍잎을 끼우다라는 표현은 책갈피에 이미 사이란 뜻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잘못된 것으로 책갈피에 단풍잎을 끼우다로 충분합니다.